산미, 오늘따라 기운이 없어 보이는데 무슨 일이 있나요?
제가 얼마 전부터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잠자는 시간이 부족해서 그런지 조금 피곤해요.
적당히 공부하고 적당히 쉬어야죠. 건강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도 산미의 闻鸡起舞 하는 모습은 칭찬받을 만하네요.
闻鸡起舞, 그게 무슨 뜻이에요?
동진시대 조적이라는 장군이 있었습니다. 조적은 어릴 적 장난꾸러기에 공부를 좋아하지 않는 아이였습니다. 자라면서 그는 자신의 지식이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고 나라에 보답하기 위해 친한 친구인 유곤과 함께 학문을 익히고 무예 공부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하여 둘은 낮에는 함께 일하고 밤에는 함께 공부했습니다. 어느 날 조적이 한밤중에 닭이 우는 소리를 듣고 유곤에게 수닭이 울었으니 지금 나가서 무예 연습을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유곤은 고개를 끄덕였고 둘은 매일 닭이 울면 일어나 검을 연마하였습니다. 비가 오는 날에도 바람이 부는 날에도 무더운 여름에도 둘은 훈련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오랜 연습과 공부를 거쳐 조적은 장군이 되었고 국가에 보답하고자 하는 그의 꿈을 실현하였습니다. 먼저 발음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闻鸡起舞,闻鸡起舞.
闻鸡起舞,闻鸡起舞.
각 글자의 의미를 배워보겠습니다. 闻는 듣는다는 뜻입니다. 鸡는 닭이라는 뜻이고 여기서는 닭의 울음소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起舞는 검을 연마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闻鸡起舞란 나라에 보답할 뜻이 있는 사람은 즉시 행동한다는 뜻으로 목표가 있는 사람의 강한 의지와 열심히 하려는 정신을 말합니다.
그럼 闻鸡起舞를 응용한 문장을 배워보겠습니다. 他每天清晨便起床锻炼身体，风雨无阻。这种闻鸡起舞的精神值得大家学习。
他每天清晨便起床锻炼身体，风雨无阻。这种闻鸡起舞的精神值得大家学习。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고사성어를 복습하겠습니다. 闻鸡起舞，闻鸡起舞。
闻鸡起舞，闻鸡起舞。
오늘 배운 고사성어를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해서 복습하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再见。